타는 거 찍었어 봐. 그럼 조회수 500점 나와.
지금 찍고 있잖아. 조용히 해. 와, 이쁘다. 트리.
아, 이거 문이 어떻게 된 거야?
어, 뭐야? 오. 완전 예쁘다.
야, 예약하길 잘했다.
어.
그니까. 그럼 진짜 무슨 크리스마스 파티하는 거 같지 않나?
우와, 진짜 예뻐.
저희 룸은 이용 시간이 1시간.
아, 네네네. 어, 진짜.
너는?
지금 나온 것 중에서 고르자.
어, 그니까 너는. 너가 나온 것 중에 너가 하나 골라봐. 너는 뭐 먹고 싶어?
스테이크 할 거고, 라자냐 할 거고, 그러고 두 개 더 고를 거야?
어. 뭐 두세 개? 스테이크는 많이 안 나오니까.
응.
근데 어차피 2차도 갈 거니까. 두 개?
야, 그럼 세 개만, 네 개만 시키자.
스테이크에 라자냐 하나 하고 나머지 두 개만 고르면 되는 거잖아.
어.
어, 두 개를 뭐 먹을까?
리조또 먹고 싶어?
아니, 그냥 고르는 거야.
근데 나 이거 먹고 싶어. 링귀네.
그러면은
그럼
아, 링기네 그럼
비스크 링귀네
이게
비스크 하나 시키고.
하나랑
그럼 하나를 화이트를 뭐 시키자. 뭐 라구를 시키던 리조또를 시키던.
라구랑 리조또 중에 뭐 먹을래?
너무 어렵다.
리조또보다 라구가 맛있을 것 같지 않아?
그래, 그럼 라구 먹자.
트러플 오일.
마실 거는?
아, 맞다.
맛있거나 우선 음식 시키고 하자.
야, 근데 스테이크는 정했어?
어, 스테이크.
스테이크 이거 그냥 클래식 먹을 거 아니야?
클래식? 오케이.
저희 주문할게요. 띵동 어떻게 눌러? 띵동이 없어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라자냐 하나랑요. 클래식 스테이크 하나랑 미디움?
그건 다르지.
이 지금 뭐해?
근데
사진 찍어?
너 갑자기 야, 얘 진짜 리본 중독녀야. 진짜 이 광경 봐봐.
왜 저래?
어때?
리본 리본 리본이야.
<laughs>
리본 중독.
옷도 리본이야.
어, 진짜 리본 중독녀야. 뭐 머리띠도 리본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뭐 마시지?
음료 뭐 마셔? 아, 딸기 하이볼이 있대.
딸기 하이볼 맛있.
그니까.
캐모마일 베리 하이볼도 있대.
맛있겠다. 하이볼 한 잔씩 먹어도 되고.
응.
아니면 아예 보틀로.
아니면은 아예 하이볼 한 잔씩이나 보틀이랑 똑같아.
그니까.
그럼 맞긴 해. 아니야, 그래도 보틀이 좀 더 비싸.
아, 그래?
하이볼 32,000원이고.
뭐 해봤자 이거 두 잔 먹으면 한 잔 차이니까.
아, 이게 잔수가 차이가 나는구나.
어.
소비뇽.
어떡할래? 와인 먹을래? 하이볼 한 잔씩 할래?
너무 상관없어, 나는.
나도 상관없어.
나도 둘 다 좋아하는데.
아니면 술 안 먹어도 되고. 에이드 먹어도 되고.
에이드 두 개 시켜도 되고.
그럼
어.
오, 그게 안 켜져.
완전 다 됐나 보다. 이거 원래 켜놓으면 계속 돌아.
사장님. 아,
대박. 나 흔들어 보고 싶었어.
너 흔들면 되잖아.
아, 이거 뚜껑 열리는 건가 봐.
그럴 리가. 설마. 설마 너무 상상력이 지나친 거 아니야?
얘는 왜 4월 8일이야? 4월 8일생이 생일이야.
내 생일 4월 8일이니까. 친구들 관심이 없어?
내 생일 언젠진 알아?
아, 이쁘다.
생일 언제인데? 잘 몰라.
나만 알아. 자기 생일이 나랑 가까워서.
그냥 사람을 개 싸구려 버려버리네.
진짜 굉장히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야.
나온다는 거야. 먹자.
왜 빵 뭐라 써있는데?
업그레이드. 예약 방문 시 시점가 업그레이드. 근데 기본적으로 나온다는 건데 아예 안 나왔으니까.
아, 맛있겠다.
좀 먹어.
네.
너가 삼각지 쌩쌩쌩 보냈잖아.
응.
나 거기 가봤어.
야, 어때?
완전 예쁘다.
잘하지? 잘하지?
어, 별천지다.
어, 진짜 이쁘다 근데.
아니, 예쁘잖아.
양평 안 가도 되겠는데?
넌 좀. 넌 가지 말래.
에이.
근데 너무 웃겨서 웃겨가지고 뭐라 할까봐.
웃겨. 야! 아, 뭐? 야, 너 따래.
존나 웃겨 그냥.
그만 먹을래? 아,
그거 내 술잔 아니야?
니 못
응, 니 거야.
아.
니 먹지 마. 니 못 먹잖아.
처마시니까. 네가 무식하게 처마셔서 그래.
아이, 그래, 뭐 그렇게 해. 그래, 그래. 야, 뭐 야, 그냥 그렇게 하고 넘겨, 그냥.
짠, 짠.
이 새끼 맨날 이럴 것 같아.
나?
아, 얘 너 말고 얘.
웃긴 거야.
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말끼리.
야, 니가 그거. 어, 나 진짜 잤어.
미안한데 사실이야.
존나 잤어.
축하합니다. 소원 빌어야 돼. 찬영이랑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.
왜 저거?
아, 근데 또 놀리잖아. 아, 근데 나 진짜 너무 더워서 이 안에 있는 옷 벗고 싶어. 그래서 원래 버스에서 벗을라 했거든? 아, 근데 또 그 사람이 내 옆에 앉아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, 내가.
안에 걸 먹고 싶다고?
이걸 벗고 싶어. 이 안에 이제 티가 있어서.
아, 지금 벗어.
벗어도 되나? <laughs> 아, 진짜 나 버스에서부터 진짜 벗고 싶어가지고.
아니, 근데 오늘 날씨가 따뜻하더라고.
아, 근데 나는 또 이제 혹시 몰라서 진짜 추운 거 싫어가지고 껴입고 왔는데. 하나도 안.
나도 추울 줄 알아. 난 그리고 패딩 살 생각에 원래 겉옷 안 입고 올라 했어.
아니, 그거는 좀.
근데 전국 품절.
어, 품절됐어? 금세 품절됐어?
짜증나. 네. 그니까. 내 생각보다.
1층이야, 2층.
어? 둘 다 아니야? 아니면?
아, 2층인 것 같아.
2층인가?
어.
어, 이거 누르는 거야?
야, 빵 먹어야겠다.
어,
그니까.
오, 대박이다.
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주 설레고 배고파요.
<laughs> 진짜 웃기겠어. 먼저 올라가 주시죠.
지금 발이 아파요.
아, 말이 아파서 너무 느려요.
이제 먹어도 돼.
미안, 이걸로 못 살겠어.
내 걸로 할게.
맛이 어떠신가요?
이거는 맛있는데요.
네.
이거는 심각하네요. 충격적인 맛이에요.
저도 충격이 가시지 않아요. 괜찮아요.
근데 진짜 좀 충격이다.
말랑말랑해졌나?
오! 뭐야?
엄청 말랑말랑해.
미쳤다.
근데 진짜 먹기 싫어.
어때? 한번 먹어봐.
너 먹어.
너 이거 먹으면 브이로그 하이라이트야.
아니야. 필요 없어.
간절하지 않네.
필요 없어.
난 내 브이로그였으면 먹었어.
진짜?
응.
근데 왜 안 먹어? 날 위해 먹어줘.
내 브이로그 아니니까.
이거 알바노야?
어, 내 거 아니니까. 알바노. <laughs> 나 어제 <laughs> 라면 먹.
나 왜 안 데려갔어?
나 어제 이치란 먹으러 일본 갔다 왔잖아.
나 왜 안 데려갔냐고.
어제 같이 가놓고 무슨 얘기하는 거야?
맞아, 근데 진짜 맛있었어.
<laughs>
역시 매운 단계는 7단계, 13단계로 해야 맛있더라.
너 몇 단계로 해서 먹어?
<laughs> 이거 너가 해줘.
이게 뭔데? 아, 내가 찍어줄게.
너 눌러. 아니야, 너 이번엔 너가 눌러줘.
아, 네 브이로그잖아.
아, 그럼 너가 눌러줘.
아, 되게 긴장하게 하네. <laughs> 감성이 1도 없어요. <laughs> 그냥 우리 쪼작쪼작거리는 거. 아, 되게 귀찮게 하네.
어때? 되게 예뻤어?
So pretty. Beautiful. 그 옛날에 누가 우리 뷰티풀이라 하자.
느낌만.
신발을 거지 같은 거 신고 와가지고
너 옛날에 이거 신었었어, 이거.
거지 찐따 같아.
<laughs> 너무 우리 엄마가 사준 건데.
신발을 거지 같은 거 신고 와서 신발을 사는 이 여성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때?
이 신발 갖다 팔라 했는데 안 팔고.
그니까 팔았어야 돼.
뭐 살 건데?
뭐 사지?
갖고 싶었던 신발 없어 평소에?
이거 너무 예쁘다.
그래. 나 이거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해?
너? 야, 할인하네.
그니까 30%나 할인하는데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왜 이렇게 많이 해? 사야 돼.
이거 너무 예쁜데?
그니까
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. 버클.
이거 세트 같아.
맞아. 나 이 버클을 좋아하거든. 사이즈 있나? 아, 돈도 없는데 신발 사고 자빠져. 어떡하지? 자신에게 주는 크리스마스 선물?
맞아, 그런 것도 있어.
귀엽다.
심해요. 뭐 샀어 근데? 아니 엄청 귀엽더라고. 이누야샤야? 응. 아, 그 있잖아. 그 컨버스 그 받치는 그 가제? 뭐라 하지 그거를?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. 컨버스가 내가 아는 컨버스 그거 말하는 거야? 그 컨버스. 비싸다. 응. 근데 여기 좀 비싼 거 같아. 어? 국전이 진짜 싼. 아니지, 그걸 띄워준 거지? 어. 깜짝이야. 개 찢은 줄 알았잖아. 자, 감쪽같이. 난관이다 이거. 나도 약간 이렇게 뜯어야 돼. 이렇게 해서 네가 이렇게 뜯어. 아, 이 밑에 선에 넣어서. 오, 역시 짬밥이. 무서워요? 네. 그 종이라 어려워. 종이만 아니어서 쉬운데.
이거. 아, 이제. 아, 이제 가지 위로. 아, 계속 컴퍼스 카라 나오네. 어, 카라네. 카라 싫어하는 거. 왜 하필 카라야? 너가 근데 어떻게 근데 심지어 이렇게 했는데 이거야. 이건 이렇게 빼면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귀엽지 않아? 아, 맞네. 귀엽다 되게. 그치? 진짜 귀엽다. 근데 이게 진짜 갖고 싶어. 근데 내가 이 빨개 벗은 애가 집에 이미 있어. 빨개 벗은 애야? 아, 그러니까 이게 옷 안에 안 입고 있잖아. 아, 그래서 유노윤호야? 어. 그래가지고 한번 뽑으면 안 돼. 근데 사실 히소카도 안 해. 근데 히소카 진짜 얘 변태야. 왜? 그냥 미친놈이야. 처음에 개 싫어했거든. 내가 나올 때마다. 악당이야? 어. 아. 내가 좋아하는 얘도 나쁜 애야. 아, 나쁜 애야? 어, 착한 애는 얘랑 얘네.
나도 여기 다 거의 다 안 가봤어.
아, 그래? 유메 가본 거 없냐?
안 가봤어. 그때도 여기 막 돌아다니다가 어디 가지?
아, 안 가본 거야?
이러고. 가게에서?
응.
그냥
또 까먹고 있었어, 찍는 거. 뭔데? 브이로그. 아. 기다리는 중. 어디로 올라가? 뭐야? 뭐야? 뭐 불어 아니야, 불어?
방에서 바람이 불려주네.
우와!
뭐라고 했어?
제발 없어라, 웨이팅. 대왕곰돌. 오케이.
언니 이것 봐. 여기 기록이어서 기록 있어.
맛있겠다. 어, 그러네? 아, 진짜 맛있겠다.
아, 배고파, 어지러워. 우리 와인 한 잔 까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도. 그니까, 한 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응.
대기 중에 무슨 4시부터 오픈이잖아.
응? 아,
와, 대박.
어, 대박. 해리포터 같아.
근데 너 맛있는 와인을 먹으면 잘했어.
어, 진짜 예쁘다. 어, 여기야?
어, 여기라는데?
어. 어,
대박이다, 여기.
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어, 대박, 대박. 야, 이거 너무 예쁘다.
아, 진짜 배고파 죽겠다.
나 이런 거 좋아해. 나 이런 디테일.
넘겨, 넘겨.
이거 어떻게 열어?
왜 메뉴판을 못 넘겨? 저 뭐라 써있는겨?
나 눈이 안 보여.
언니 거꾸로 보고 있어, 언니. 여러분 모두 집중.
네.
미쳤는데?
진짜 나 너무 좋아.
와서 환영하대.
진짜 채은아 최고.
조용, 조용.
너무 잘 골랐다.
와서 환영하대. 언니 주류 필수 주문이야.
먹자.
보틀 단위.
진짜요?
어, 주류 필수 주문이네.
어,
헐. 와인 한 잔 적셔야지.
그러자.
어머, 지금 내 목소리 녹음되고 있는 거야.
어, 너네도 출연이야, 오늘.
알았어. 그러면
우리 아까 그 메뉴는 고른 걸로 하고, 어, 미트파이랑 spicy 봉골레 파스타랑 뇨끼.
어떻게 세 개였나? 트러플이었나?
어,
이거랑 그 언니가 얘기해.
이렇게.
기억을 못할 것 같아. 난 주류만 고르자.
그러자.
레드 와인, 화이트. 언니 개인적으로 무슨 와인 좋아해?
근데 원래 레드가 달콤한 걸로 알고 있어. 그리고 보통 스파클링이 화이트일걸?
제일 단 와인이 뭐예요? 이렇게 물어보면 좀
주문하신 와인 루비포트 맞으시고요.
네.
나 와인 따는 거 처음.
아, 아쉽게도 포트와인은 일반적인 코르크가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많아서 그래서 포장도 되게 편해요.
아, 아,
와인 가져가실 때도 그렇고.
아.
오늘 제일 예쁜 자리 착석하셨으니까 사진 예쁘게 많이 찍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역시 일본으로 들어오길 잘했다.
나 너무 예뻐.
예약 순서는 한
웃기지 않아?
와, 대박이다, 진짜.
풍성해집니다.
감사합니다.
들여서 다 비벼 드시면 되시고요.
네.
시간 지날수록 소스가 굳어요. 그래서 먼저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오, 다 나왔다. 오, 대박. 우리 배고파서 또 시켰어. 네. 키링으로 준대요.
아, 안 보여요.
뭐라 쓸까? 오늘 날짜?
응.
뭐 써지는 거 봐.
언니 예쁘게 써야 돼, 예쁘게.
당연하지. 어머, 어머, 어머.
빵 뿌내면 안 돼.
잘 안 나온다. 12월. 아, 마지막에 망했어.
어.
2023 잘 썼는데, 그치?
그니까, 그니까. 괜찮아.
1212.
다음, 이름도 써.
귀엽죠? 이름. 아, 진짜 예쁘다.
여기 기러기가 너무 귀여워.
기러기. 아니, 그리고 저기 그 잘생긴 직원분이 이거 주셨어. 아, 진짜? 이거 주셨어.
우와, 우와, 좋아.
자, 골라.
배터리 성능 몇 프로야?
나 75. 심하지?
어.
그래서 나 심지어 그것도 떴어. 뭐 배터리.
갈라고?
어.
그렇네.
너무 심해.
쓸만하다.
미친 거 아니야?
와, 대박. 진짜 예쁘다. 근데 나 성수디올 처음 봐.
어, 어, 진짜? 어, 너무 예쁘다.
아, 너를?
아, 다 찍어.
아, 나.
어, 진짜 예쁘다.
근데 와인 진짜 우리 단 거 먹은 거 같아.
그니까 맛있는데.
맞아. 나도
아니 이거 어떻게 걸칠래?
걸쳤는데 내려갔어. 그래서 포기했어. <laughs> 어, 이거 그거다. 피프트 파버. 여기에 레오제이 왔잖아, 어제.
이게 뭐야?
어? <laughs> 립제이? 이거 키위 하나 남았어. 키위 하나 남았어.
나 산타 먹을래, 산타.
그러니까 산타 먹어야 돼.
알찬 구성 아니야? 얼굴 너무 귀여운데?
뭐.
언니 근데 그거. 아, 깨지네.
왜?
10.0은 될 것 같은데?
진짜.
너무 귀엽다. 어, 이것도 있어. 어, 귀엽다. 어, 이런 거 좋은데? 이거 귀엽지 않아? 와, 와. 이거 봐, 이거 완전 큰 것도 이런 거 있어. 이게 좋은데? 어. 너무 귀엽다. 어.
이러고 있었는데.
어, 여기 뭐야?
그치? 완전 이쁘지 않아?
어, 여기 있다.
어머, 미안, 미안. 헐, 뭐야?
나
거의 카페 같아. <laughs> 식당인가?
남의 집 안 만나게 이랬지.
뭐야, 이거? 에? 소품샵이야?
어, 그런데?
나 음식의 집합?
아니.
진짜
이런 거 원래 사선으로 찍었어. 귀엽다. 둠둠 치 둠둠 치.
냄새가.
추운데?
어, 냄새 대박이야, 맡아봐. <laughs>
나도.
대박이지?
헉, 미쳤다.
그치? 뭘 먹어보자.
뭐야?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가?
응. 몇 시까지야, 근데?
그건 적혀있지 않아.
그럼 쳐볼까? 들어가서 물어볼까?
우와, 이거 피자 같다. 이거 슬러시 아니야?
받아먹는 건가 봐.
우와. 이런 것도 있었어.